다시마 큰 거 한 장 넣고.
스프 같아. 걸쭉한.
감자 옹심이처럼 생긴 감자를 갈아 넣고 하는 수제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전체를 끓여서 채로 건져낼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물도 새우도 들어가면 맛있고 디포리도 서너 마리 넣고 끓일 겁니다. 다시마 큰 거 한 장 넣고. 그래서 좀 이따 건져버리고 수제비를 뜰 거예요. 큰 거 두 개만 갈면 되니까 금방 갈지. 손 비지 않게 이렇게 살살. 그럼 이제 물이 이렇게 좀 이따 전부. 한 꼬집 넣어야 이게 갈변이 안 돼. 두 식구 거니까 이렇게 큰 거 두 개인데 요만큼. 밀가루 한 컵 정도만 넣고, 자, 이렇게 약간 질죽하게 이렇게 해야지. 푹 끓여서 국물이 노르스름하게 우러나서 맛있게 생겼지?
어. 와, 많이 우러났네.
다시마 이제 건지고, 아까 갈고 남은 것도 이렇게 해서 넣고.
감자를 또 추가적으로 또 넣는구나.
아니, 건더기에다 넣어야지. 이렇게 취향대로 쓸어서 넣고. 국에 이제 수제비 뜨면서 같이 넣을 거. 국간장 한 숟갈, 이거는 액젓 한 숟갈 넣고. 감자는 딱딱하잖아.
음,
그러니까 감자부터 이렇게 익으라고 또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게 해서 이렇게 넣어도 돼.
음,
자기 마음이야. 근데 나는 이렇게 얇게 뜨는 게 맛있거든. 이렇게.
조그맣게.
그래야 쫄깃쫄깃하고 나찰나찰하니 맛있어요. 조금 귀찮아도 뭐 끓을 때까지 이렇게 뜨면 되지.
음,
누가 온다, 손님이 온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떠도 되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떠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그러면 아주 감자 냄새가 많이 나고 또 밀가루 안 좋은 거 덜 먹고 이렇게 감자 두 개만 갈아서 해도 좋잖아.
감자 옹심이 같은 수제비지.
날씨가 깜깜하고 아주 비 엄청 쏟아지네. 응? 그래서 이렇게 수제비가 생각나서 오늘 한번 해봅니다.
엄마 수제비 전문이잖아, 칼국수.
그래서 그거 이렇게 여름에는 감자 수제비 호박 넣고 이렇게 해먹는 것도 별미잖아. 입맛 없어서 찬밥들 많이 남았는데 찬밥도 말아 먹고.
맞아. 맛있겠다. 어? 스프처럼.
조금 하는 거라 금방 하잖아.
벌써 다 했네.
2, 3인분 뭐 금방 하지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호박하고 파하고 넣고 마늘 한 스푼 넣고
간단하다.
이렇게 진하게 육수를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후를 맛있게 김가루 얹어서 먹는 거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비도 오고 밖에.
안녕하세요. 와, 예,
그래서 또 어머니가 또 수제비를 잘하시잖아.
음,
그래서 또 반죽에다가 감자를 직접 갈아서 넣고서 아주 쫄깃한 구수한 감자 수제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예, 옹심이 같은 수제비인데 비가 내리는 날은 수제비 한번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아, 너무 기대돼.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김치 봐. 열무김치랑 배추김치도 맛있어 보여. 오, 딱 쫀득함이 느껴지네.
그리고 차리는 동안 한 김 나가서 뜨겁지 않아서 맛있네.
이거 봐.
너무 뜨거우면 여름에 덥잖아.
스프 같아. 걸쭉한. 아우, 좋다.
밥을 일부러 활활 말으면 저기 말아봐. 그럼 맛있.
난 좀 이따 말래.
뜨겁지 않고 맛있어.
진짜 쫀득쫀득하다.
감자 냄새 퐁퐁 나지.
그 시장에서 파는 멸치 수제비 그거랑은 또 다른 맛이야.
감자가 들어갔어.
그거보다 더 구수해.
새로 담근 열무김치야.
야, 김치도 맛있어 보이네. 아, 감자 습 같아. 감자 습. 포테이토 습.
맛있다.
아, 좋다. 아우, 와우.
타갈막도 익었지?
음. 아, 아. 엄마도 이거 옛날에 해드셨던 음식이지, 이거. 할머니랑.
이거 말으라니까.
찬밥을 좀 말아놔야지.
넓은 그릇에 푸니까 금방 식네. 막 펄펄 끓는 게.
맛있다.
고소하고 맛있지?
응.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음. 씹을 때마다 감자 그 냄새가 나.
수제비, 얼큰 수제비야.
응.
그때 언제 했지?
되게 오래됐지.
작년에 했나봐.
응.
그리고 오랜만에 수제비 하니까 맛있네.
응. 칼국수는 했었잖아.
콩칼국수 한 번 더 해야지.
어.
그러니 글쎄 매일같이 원래 다른 음식을 하는 게. 그만. 아까 두꺼운 거 몇 개 놓잖아.
응.
그 동그란 거보다 이렇게 잘게 뜯은 게 실질로 먹어보면 맛있잖아.
어, 그것도. 그러니까 씹는 맛이 있어.
나도 요새 입맛이 없어가지고 잘 못 먹겠구나.
음.
오늘은 국물이 있는 거라 잘 넘어가고 좋네.
음.
그리고 또 양을 어쩜 이렇게 딱 맞춰서 했지?
그러니까.
보기에는 좀 이렇게 작을 것 같잖아, 아까. 근데 딱 맞게 했네.
음. 솔직히 더 먹고 싶다.
이거 더 먹어.
아니야. 그릇을 자동으로 들고 안 들고 먹을 수가 없어. 맛있어요.
진작 엄마 거 좀 더 줄 걸 그랬네.
예전에 먹었던 그 감자밥도 맛있었는데, 감자 넣고 밥.
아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도 아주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자, 비가 오는 날은 수제비 어떠신지 한번 권해드려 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